직장인 여러분, 오랫동안 자리에 앉아서 업무 보시려니 힘드시죠? 오늘은 누구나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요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다리를 몸쪽으로 끌어당기세요. 양손 깍지를 껴서 정강이를 마시고 기다리고 내쉬며 상체 쪽으로 천천히 끌어당깁니다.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며 가능한 만큼이요. 다리를 뻗어요. 발바닥에서 본인 팔목을 잡습니다. 마시고 기다리고 내쉬면서 천천히 본인 얼굴 쪽으로 끌고 오시면 돼요. 이제 이 다리 한번 비틀어 볼 거예요. 오른손으로 반대쪽 발날을 잡고 반대 있는 왼손은 아래에 집어넣습니다. 지지할 의자를 잡으시고 가능하시다면 왼다리 쭉 펴는 거예요. 얼굴 반대쪽 하늘 보시면 돼요. 여기서 목 뒤로 한번 넘겨볼까요? 손이 남네요. 합장합니다.